여러분 안녕하세요, 양희웅입니다. 오늘은 리스와 장기렌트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 쉽고 빠르게 간결하게 오 분 안에 끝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리스부터 할게요. 리스란 무엇일까요? 네, 이거는 돈과 명의를 빌려서 차를 구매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이거를 그러면 왜 하는 걸까요? 왜 다들 그렇게 리스 얘기를 하는 걸까요? 하면은 일단 월 납입금을 줄이고자 하는 목적이고요. 두 번째로는 자산으로 안 잡힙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초기 비용을 줄이거나 없이 구매하기 위한 목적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장기 렌트는 네, 뭘까요? 장기 렌트는 똑같습니다. 어, 뭐 명의, 어, 돈, 이것도 이제 빌려서 차를 사는 것과 같은데 장점이 똑같아요. 왜 하는지. 월 납입금 줄이는 것도 똑같고, 납입금, 자산 안 잡히는 거, 그리고 초기 비용 적거나 안 들이기 위한 목적인 게 똑같아요. 근데 뭐가 다를까요? 장기 렌트는 아, 보험료랑 자동차세가 월 납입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리스는 포함이 안 돼 있죠. 네, 이게 차이가 시작되는 겁니다. 장기 렌트는 보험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보험을 가입한 주체자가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사고 처리를 어떻게 해요? 사고가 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그러면은 내가 과실이 잡히는 사고 발생할 경우에 면책금을 삼십만 원만 고정해서 내면 그러면은 사고 처리 다 해주고 뭐 그 이후에는 보험료 할증도 없고 그 감가상각도 따로 하지 않겠다. 이게 장기 렌트의 그 기본 개념입니다. 이게 장기 렌트의 최고 장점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원래는 어떻게 되죠? 사고가 첫, 어, 이제 발생하게 되면은, 어, 과실도 뭐 너가 몇이냐 내가 몇이냐 이런 걸 싸우게 되고, 어, 이렇게 해서 뭐 과실 조금이라도 적게 잡혀서 하려는 이유가 뭐냐? 사고 처리해서 보험 처리하는 금액이 커지면 그러면 보험료가 그 다음에 갱신하게 될 때 크게 오르기 때문입니다. 할증이 붙죠. 근데 원래 보험료가 할인 붙던 사람은 할인이 사라지면서 동시에 할증이 붙기 때문에 체감이 큽니다. 근데 이게 없어진다. 이런 머리 아픈 싸움. 그러니까 과실이 팔 대 이, 뭐 오 대 오, 구 대 일 똑같기 때문에 장기 렌트 타시는 분들은 그냥 비교적 얼굴 붉히는 일 없이 그냥 보험 처리해버립니다. 이게 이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되는 거고, 장기 렌트만의 또 큰 장점이 있으면 뭐냐 하면은, 아, 부채로 안 잡힙니다. 자, 어, 대출로 안 잡힌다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안 잡힌다죠. 네, 대출로 안 잡히게 되는데 리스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부채로 잡힙니다. 어, 대출로 잡힌다 같은 말이고요. 디에스알 이런 거 부동산 관심, 관심 있는 분들 많이, 많이 들어보셨죠? 디에스알은 원래 갖고 있는 신용대출이 있거나 그걸 부채를 들고 있으면 되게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근데 렌트는 영향이 없고, 어, 리스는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추가 대출 받아야 되는 사람, 아니면 뭐 부동산 보시는 사람, 뭐 레버리지로 투자하시는 분들, 네, 이런 분들은 장기렌트 쓰는 이유, 어쩔 수 없이 장기렌트를 쓰게 되는 이유도 어, 이런 이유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출 잡히는 거요. 안 잡히는 거예요, 대출. 장기렌트는 대출이 안 잡힙니다. 네. 그러면은 어? 이건 뭐 리스의 장점이 크게 없는 거 아니냐. 뭐 보험도 그렇고 대출도 그렇고 어, 내가 그냥 여기까지만 들어봤을 때는 불리해 보이는데 리스는 그럼 왜 하는 거야? 다시 물어볼게. 그러면은 왜 하냐? 수입차를 구매할 때는 리스가 더 경제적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보험료랑 자동차세가 어, 별도예요. 리스는 별도죠. 근데 장기렌트는 포함이죠. 그러면은 장기렌트에는 보험료가 포함되어 있는데 수입차는 보험료가 비쌉니다. 근데 수입차를 렌트형 보험으로 하면 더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 납입금이 단순하게 리스에 비해서 보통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비싸요. 리스로 했을 때 이 차 뽑았을 때 한 달에 가격이 백만 원이다. 그러면 장기 렌트는 보통 백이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이 이상 가는 경우도 가끔 있죠. 비인기 차종의 경우에는. 어, 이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경제적으로 불리합니다. 수입차는 어, 보험을 따로 가입해서 사고 관리 잘 하면서, 그러니까 수입차가 사고, 사고 나면 그냥 현금 합의하는 경우도 많죠. 특히 스포츠카 같은 경우에는 현금 합의 많이 합니다. 보험료 할증이 너무 무섭기 때문이죠. 네, 이런 경우는 이제 그죠, 보험을 따로 해서 관리하면서 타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수입차는 무조건 리스, 국산차는 장기렌트, 이렇게 추천드리는 게 이 위의 맥락 때문입니다. 지금 설명드린 맥락이 어, 이 두 가지에 다 어, 근거가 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까지 알겠다, 이해했다. 수입차는 리스가 좋구나. 근데 나는 수입차에 하허허 붙어있는 거 도로에서 많이 봤다, 본 적이 있다. 이거는 왜 그러는 거냐, 이 사람 장기렌트 한 거 아니냐 하면은 뭐 장기렌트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그냥 일반 보험, 일반 렌트도 있겠지만 수입차를 장기렌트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일까요? 보험료가 이미 할증된 사람, 이 사람은 이미 보험료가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보통 사람보다 보험료가 많이 비싼 상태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로 보험을 써버리는 게 오히려 더 저렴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부채로 잡히면 안 되는 거죠. 네, 네, 대출 한도 잡히면 안 되는 사람들, 부동산 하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뭐 투자나 어떤 그런 분들. 이거는 왜 그럴까요? 나는 수입차를 꼭 탈 거야. 그냥 나는 내 마음에 들면 어, 구매하고 싶고 이게 매력이 있으니까 가질 건데, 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나는 뭐 부동산 하는 사람이고 디에스알 뭐 이런 거 잡히면 안 돼. 그래서 나는 이거 뭐 대출이나 어떤 이런 것들을 최대치로 쓸 거기 때문에 부채 안 잡히면 무조건 좋아. 어, 이런 분들이 수입차를 장기 렌트로 타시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네, 이거는 그러면은 경제적으로, 뭐 비용적으로는 더 비싼 걸 알지만 나는, 어, 돈을 운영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다 하는 경우가 더 많은 거죠. 어, 이, 덜어 있는 거죠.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얘기를 들어봤을 때 수입차 리스가 뭐 리스크가 더 커 보이고 국산차 장기렌트에 비해서 비용도 더 높아 보이는데 이걸 왜 하는 거냐 하면은 정말 단순합니다. 수입차는 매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각 차마다 뭐 비엠더블유는 스포츠 드라이빙이 있고, 어, 벤츠는 진짜 누가 봐도 고급스럽고 실내가 예뻐요. 포르쉐는 뭐 말해 뭐해, 포르쉐잖아요. 그냥 명실살 뭐 이렇게 어, 부의 어떤 그 대명사가 되는 그런 차이기 때문에 어, 말할 것도 없는 차고요. 네, 그러니까 어, 더 높은 비용과 리스크를 감당하고서라도 어, 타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나 못하는 일이 되겠죠. 이거는 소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것만으로도 사실 그 어떤 그 가치가 있다고 해야 될까요? 리스펙의 대상이 되잖아요. 이걸 뭔가 정당하게 이룬 사람들에 한해서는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매력 그런 거, 어, 어떤 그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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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치들이 있어요. 저도 갖고 싶거든요. 누구나 갖고 싶어 하고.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제가 뭐 어떤 가성비나 합리성이나 어, 어떤 그 경제성이나 이걸 많이 강조하고 이걸로 콘텐츠를 많이 찍는 사람이지만 수입차는 약간 좀 얘기가 다르고 게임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 근데 그 와중에라도 당연히 비용을 줄이거나 월 납입금을 줄여서 어떤 현금 운용성을 더 좋게 만들거나 어쨌거나 고정지출을 줄이면 뭔가 다른 데에 돈을 더 적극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분들은 수입차를 리스로 출고해서 보험을 잘 관리해서 타는 게 어, 제일 좋은 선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 리스와 렌트의 차이를 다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국산차는 왜 렌트 하시는지 아시겠죠? 예. 아까 말했던 보험료 할증도 없는데 대출 한도도 안 잡히고 자산으로도 안 잡히고, 그러면은 건보료 할증 없고, 이거는 이제 뭐 사업, 개인 사업자나 지역가입자라고 있죠. 그 건강보험료, 네, 한해서는 어, 그런 혜택이 있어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렌트는 뭐 이미 장점을 너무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특히 이렇게 따로 뭐 이렇게 할 건 없는 것 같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렌트는 어쨌거나 뭐 리스크도 많이 낮출 수 있죠. 고정비가 완전히 그냥 고정되어 있는 거죠. 뭐, 뭐 보험료 할증 같은 변수 자체가 없는, 어, 이런 장점이 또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다 이해했다. 너 이제 영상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은데 하나 더 물어보자. 어, 리스가 종류가 두 가지 있던데 이건 뭐냐? 뭐 운용리스, 금융리스 이렇게 있던데 이거 뭐야? 하면은 저희가 말하는 거 그냥 사실 리스 중에 구십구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아, 운용리스입니다. 저희가 말한 거 다 운용리스입니다. 그냥 운용리스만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융리스는 그럼 뭐냐? 이건 뭐냐면, 어, 차량가액이 보통 이억 이상 정도 될 때 많이 씁니다.
이, 왜냐면 이 목적 자체가 금융리스는 자산으로도 잡히고 어, 뭐 부채로도 잡히고 약간 성격이 할부랑 비슷해요. 뭐 잔존가를 엄청 잡는 것도 아니고 월 납입을 엄청 줄이는 것도 아니고 초기 비용도 많이 넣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왜 하냐? 그러면은 이거는 뭐 사실 현금차를 만들 사람들인데 어, 리스를 일부러 해놓는 거거든요. 취득세의 절감이 목적입니다. 차량가액이 이억 정도가 돼버리면 취득세만 해도 칠 퍼센트 하면 얼마죠? 천사백만 원이잖아요. 이 금액이 엄청 크게 됩니다. 그래서 차를 뭔가 자주 거래하거나 오래 보유하지 않는 사람이죠. 어, 뭐 그런 경우에, 아니면은 어쨌거나 되팔 때 용이성이거든요. 이것 때문에 하게 되는 건데, 이유가 뭐냐면 구매자 입장에서 취득세에 대한 부담이 줄어드니까, 예를 들어 천사백만 원이 줄어든다고 해봐요. 그 판매자 입장에서는 어, 그만큼의 비용을 더 요구할 수도 있는 거고, 구매자, 구매자 입장에서도 어떤 취득세 절감이 되니까 다른 어떤 현금차들보다 더 조금 더 경제적인 혜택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으로 좀, 어, 이렇게 접근하게 되는 거죠. 금융리스는 그래서 완전히 이런 초고가 차량에 대해서 다른 목적으로 쓰는 거라서 어, 저희가 어, 너 리스로 차 뽑았구나, 나 리스했어 이러면은 대부분 다, 대부분 다 엄청 그 어떤 이억 이상 하는 차들이 아닌 이상은 운용리스다, 이렇게 보시면 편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